아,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고생 끝에 이십 승에 성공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십 승을 달성해서 바로 이십오만 골드 한번 일시불로 땡겨보겠습니다. 이십오만 골드. 여러분, 저 이제 부자 됐어요. 이게 진짜 개꿀인 것 같아. 저는 사실 그 초대장 오는 것보다 이십오만 골드가 제일 개꿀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상자까지 한번 바로 까볼게요. 자, 골드, 삼총사, 치유마법, 얼음골렘, 폭탄타워, 내전탑, 파이어 스피릿, 아, 번개마법까지. 괜찮아요. 상자는 뭐 필요 없어. 일단 이십 승 해서 이십오만 골드를 얻었다는 게 중요해요. 저 이제 가쁩니다. 저 이제 금수저예요. <laughs> 여러분들 이제 저한테 범접할 수가 없어. 난 이십오만 골이 있거든. <laughs> 제가 일단 경기를 몇 경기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십 승 했던 경기를 몇 경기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제가 어떤 덱을 썼냐면요. 제가 두 가지 덱을 썼어요. 처음에는 이 십사 승 정도 이전까지는 바로 이 배틀램 덱을 썼어요. 사실 배틀램 덱이 지금 안마도 들어가 있고 배틀램이 너프되면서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제가 원래 배틀램을 진짜 오래 썼거든요. 배틀램 거의 처음 나왔을 때부터 오래 써가지고, 그래서 이게 너무 익숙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승률이 제일 잘 나와가지고 이 덱으로 썼어요. 그리고 십사 승 이후에는 이 덱을 쓰니까 이게 좀 그 창봉 덱이나 아니면 호그 토끼 덱한테 좀 약하더라, 약하더라고요. 번개 들어간 덱한테 좀 약해요. 그래가지고 그런 덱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몬, 몬덱, 그러니까 박격무덤 덱으로 플레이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배틀램 덱으로 한 경기 한두 경기랑 그 마지막 한 십구 승, 이십 승 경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Let's go! 그 배틀램 덱으로 한 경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덱이 삼총사한테 진짜 강하거든요. 십사 승 경기를 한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가 좀 특이한 삼총사긴 했는데 좀 나름대로의 그런 자기만의 그런 삼총사 덱인 것 같았어요. 보니까 그, 그 클랜도 베트남 워리어라고 그 그렇게 낮은 클랜은 아니었거든요. 이게 배틀램 덱이 사-, 사실 처음에 배틀램이 나왔으면 찔러도 되는데 제가 십사 승 이후 경기라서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일부러 선패를 안 냈어요. 이게 삼총사 덱이나 아니면 이런 그 정제소 덱, 골렘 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제소, 이게 잘못 냈다가 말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안 냈고요. 그래서 상대가 기사를 뽑으니까 뒤에 안마를 냈어요. 그러니까 상-, 상대도 바로 삼총사를 냈죠. 사실 여기서 제가 패가 말렸어요. 좀 여기 사실 정-, 도구로 견제할 수밖에 없었는데 패가 삼총사를 이렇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도구로 견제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돼서 정제소가 있지 않, 정제소한테 이게 그러니까 상대가 정제소 플레이를 하게 되면 제가 도구를 썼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엄청 불리해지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말렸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사실 여기서도 코스트 손해를 좀 봤죠.
그래서 상대가 통나무 굴리면서 이제 도둑 데미지는 들어갔지만 상대는 이제 여기서 정제소를 지으면 제가 이제 견제할 게 없어서 좀 불리해져요. 근데 상대가 정제소를 좀 빨리 지었어야 되는데 정제소를 늦게 짓는 바람에 제가 코스트가 생겨가지고 순환을 한번 돌릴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돌렸는데 여기서 사실 좀 고민했던 게 상대가 만약에 입구에 미니언 패거리로 막으면 이게 망해요. <laughs> 네, 상대가 다행히 미니언 패거리가 없는 덱이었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데미지를 좀 줬어요. 근데 상대가 반세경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잘 막았어. 나름. 코스트 손, 상대가 코스트 손해를 좀 봤지만 그래도 좀 막아, 잘 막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저도 이게 선패를 먼저 내기 힘든 게 여기서 선패를 먼저 내서 공격을 갔다가 삼총사를 내고 상대가 막으면 제가 엄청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그렇게 삼총사한테 막히면 제가 망해요, 게임이. 근데 사실 여기서도 <laughs> 공격을 들어가면 삼총사 나올 것 같았어. 그래서 이게 되게 고민했는데 삼총사에 독을 쓸까 아니면 정제소에 독을 쓸까 고민했는데 이게 사실 고민하다가 실수한 거예요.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빨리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삼총, 이게 도둑이 삼총사 한 마리를 죽여주면서 아 이거 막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사실 그 독을 그냥, 독을 그냥 정제소에 쓴 거였거든요. 근데 못 막, 못 막, 여기서 거의 못 막았어 사실. 그래서 여기서 망하는 줄 알고 지금 오른쪽 타워가 거의 나갈 듯 말 듯 하죠. 그래서 아 이거 망했다, 코스트 너무 손해보고 이거 진짜 망했다, 게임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진짜 초집중을 했어요. 여기서 이 패 나가면 나 이거 십이, 이십, 이십 승 못한다, 오늘 밤새야 된다 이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 이 덱이 삼총사한테 강한 이유가 지금 오른쪽 타워를 보시면 미니페카가 삼총사 두 마리를 그냥 사 코스트로 처리를 해줬잖아요. 이게 진짜 개꿀이에요. 그래서 이 사 코스트로 삼총사 두 마리를 막는 거니까 상대가 오 코스트로 서, 총사로 뽑, 그, 머스킷병을 뽑을 꼴이 되는 거예요, 한쪽이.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든 <laughs> 그래도 막으면 그래도 할 수 있겠다. 일단 방어만 하자. 상대가 큰 스펠이 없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예, 통나무도 한 네 방 이렇게 맞아야 되고 상대가 광부가 없는 덱이었기 때문에 이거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근데 지금 악마를 좀 제가 지금 보니까 실수였네요. <laughs> 그때 당시에 왜 저렇게 뽑았는지 모르겠어. 아, 저쪽 타워가 한 대씩만 맞아도 너무 힘들 거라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법으로 죽여주고요. 배틀랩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독을 뿌려줬죠. 상, 상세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저 삼총사가 죽으면서 바바리아 데미지를 좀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 여기는 도둑을 맞고, 근데 여기서 사실 악마를 내는 거였는데 통나무가 올라왔어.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졌다 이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상대가 다행히 도둑을 막을 때 그냥 고블린갱을 썼어야 되는데 내가 제가 통나무를 뺐잖아요. 그냥 고블린갱을 썼어야 되는데 상대도 그걸 착각했나봐. 그래서 상대도 왠지 이걸 실수했던 것 같아. 그래서 서로 실수를 한 번씩 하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요. 사실 이래도 제가 많이 불리했죠. 사실 타워피가 양쪽 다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저쪽을 독으로 막고 이쪽에 악마로 좀 막은 다음에 공격을 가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얼굴로 몸빵해주면서 삼총사 데미지 안 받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상대가 생각보다 막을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상대가 내가 이렇게 러쉬로 올 줄 몰랐나봐. <laughs> 그래서 도저히 안 뚫리니까 상대도 답답해서 정전을 지은 거야. 그래서 이게 게임이 끝났죠. 사실 그 처음에 붙었을 때 클랜을 보고 아 진짜 망했다는 생각이 들었어. <laughs> 왜냐면 화이트 나이츠가 일본 랭커 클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이거 좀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일단 상대가 박쥐를 뽑았길래 저도 딱 뽑을 게 없어서 그냥 고블린갱을 뒤에 뽑았어요. 근데 박쥐가 있어서 사실 약간 좀 호그덱일까봐 긴장을 했거든요. 사실 이 박격무덤덱이 호그덱한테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좀 빡세요. 한 번 실수하면 훅 가는 수가 있어. 그래서 지금 기사가 어그로 끌 게 없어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박격으로 어그로를 끌었죠. 그리고 이게 박격이 한 대를 때려주면서 배틀램이 기사만으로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기사를 뽑았는데 여기서 <laughs> 하필이면 또 다크프린스가 데미지를 저렇게 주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고갱을 뽑았는데 아 고갱을 뽑으면서 손해가 너무 엄청났어. 그래서 이때 코스트가 진짜 많이 뒤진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 진짜 너무 힘들겠다. 아, 또 이렇게 열여덟 승에서 욕에, 욕하면서 끝나려나. <laughs> 욕승 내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 내 표현, 내 마음을 승수가 표현해주나 이 생각하면서 게임을 봤어요 사실. 그리고 여기 정제소 견제하면서 아 그래 일단 무한 수비하면서 한 타이밍만 노리자, 일단 수비만 잘하자 이 생각을 많이 했죠. 그렇죠. 손패가 진짜 안 좋았어요. 그 도둑 나올 때 박격으로 막을 수 없는 손패가 진짜 최악이었어. 그래서 여기서 일단 이거 하니까 아, 사실 상대가 잘한다고 느껴졌던 게 여기서 다크프린스를 가운데 뽑아가지고 어그로 끌어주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진짜 손해를 많이 봤어요. 안 그래도 코스트가 뒤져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래서 그래도 이게 타워가 안 나가서 다행이라 생각을 했어요. 아, 저 전상에서 프린세스 나왔어요. <laughs> 전상은 근데 좀 일찍 얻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서 아 사실 좀 고민을 했어요. 베이비, 베이비 드래곤 뽑을까? 아니 한 타이밍 기다릴까? 그래서 그냥 기다리다가 상대가 정제소를 짓길래 그냥 뽑았어. <laughs> 그리고 밑에 아처 뽑아줬고요. 이 아처를 뽑은 이유가 코스트가 남아가지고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가 끌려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독, 독이랑 정제소랑 이걸 같이 해주고 이때 좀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약간 기사를 좀 빨리 나가지고 좀 어쩔 수 없이 코스트를 좀 손해를 봤어. 아처까지 꺼내면서.
근데 이게 도둑이 이, 이 거리면 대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냅둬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여기, 여기서 진짜 빡셌어. 이게 내가 코스가 계속 밀리니까 이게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든 이거, 아, 근데 여기서 진짜 못 막을 줄 알았어. 못 막을 줄 알았는데 거의 기적적으로 이게 베이비 드래곤이 진짜 딜을 잘 넣어줬어요. 진짜 베이비 드래곤이 거의 기적을, 기적을 만들었어. 아, 척척티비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베이비 드래곤 들어갔는데 삼총사 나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독을 대기하고 있었어. 그래서 삼총사한테 바로 먹여줬고요. 근데 이게 삼총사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요. 그리고 박쥐도 이게 삼총사랑 같이 이게 하기 힘들어, 그 위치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힘들, 그, 그래도 다행히 잡아가지고 아, 이제 코스트 비슷해졌구나, 진짜 열심히 막아야겠다 이 생각을 했죠. 근데 이게 상대, 이게 덱이 상당히 빡세요. 저 덱이 막기가. 그래서 이거 일부러 도둑 대시 먼저 하라고 저 고갱으로 유-, 유닛을 끌어줬고요. 상대가 이게 그 박격이 설치할 걸 알고 그 도둑을 박격으로 제거해 주려고 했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지금 고객으로 먼저 도둑을 어그로를 끈 거예요. 근데 여기서 좀 운이 좋았던 게 제가 이렇게 박쥐가 이쪽으로 오면서 <laughs> 베이비드래곤이 절로 갔어. 그래서 진짜 운이 좋았어. 그래서 이, 이 덕에 그 도둑이 그 대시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 무덤 들어오면 이거 끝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상대 코스 없을 것 같아가지고. 박쥐도 썼잖아요, 게다가. 그래서 이거 이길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가 됐죠. 와, 진짜 이 덱, 이 경기 다시 보니까 손 벌벌 떨면서 했어요. 아까 얼티메이트 십구 승에 이겼는데 이 십구 승 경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힘들게 이겼거든요? 진짜 삼충 터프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왜 제가 많이 상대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 그쵸? 지금, 아, 근데 무덤, <laughs> 근데 저 때 그냥 약간 거의 마지막이다 싶었어요. 이거 다시 오면 못 막을 것 같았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한 건데, 이것, 이 경기도 사, 사실 광부 있는 그 삼총사 덱이 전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요새. 그 광부가 어그로를 잘 바꿔주니까 진짜 잘 쓰는 사람들은 내가 수비를 할 때 어떤 걸로 수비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면 그거를 한 여러 번 당하면 그걸 보고 나서 이제 알더라고. 유닛을 대충 어떤 걸로 어그로를 끌지. 그래서 그걸 보고 광부로 어그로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저 진짜 너무 졸려요. <laughs> 저녁도 못 먹었어요, 오늘 이거 게임하느라고. <laughs> 자, 여기서 그래도 상, 상대가 저쪽을 뽑아가지고 기사를 좀 맞춰서 뽑았는데, 여기서 좀 실수가 있었던 게 베이비 드래곤 저, 저쪽에도 뽑았다는 거야. <laughs> 베이비 드래곤 원래 저렇게 뽑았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지금 얼굴로 저렇게 어그로 끌면서 머스킷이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광부 들어오겠죠? 그래서 광부가 안 들어와도 내가 이거 코스트를 엄청 손해본 거예요, 지금. 지금 코스트 차이 나시는 거 보시죠. 딱 박격만큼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박격 설치하면서 또, 아, 코스트 손해봤는데 이거 망했다. <laughs> 근데 이게 원래 몬덱이 박격이 있어서 삼총사에 그렇게 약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방어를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을 했죠. <laughs> 그래서 톤에 이거 스키타로 끌어줬고요. 아, 조-, 졸리시죠? 지금 벌써 새벽 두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또 도도 보고, 그래, 그래가지고 어떻게 막아야 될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이게 기사가 있어야 되게 잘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기사가 없으니까 아까 그 패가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를 일부러 안 썼어요, 여기서. 저쪽 두 마리 쪽에 써주려고. 그리고 이쪽은 그냥 맞았어요, 사실. 왜냐면 계속 불리해졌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다행히 상대가 기사 있는 쪽으로 정전소를 설치해주더라고. 그래서 아싸, 이거 기회다 싶어가지고 바로 무덤을 들어갔죠. 그래서 피해를 좀 줬죠. 그래서 여기서 아, 이제 해볼만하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좀 방어를 한 한두 번만 잘하면 <laughs> 그래도 이길 수는 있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죠. 사실 이 덱은 약간 무한 수비하다가 한번 기회가 왔을 때 일 분 타이밍에 그 무덤을 써야 되는 덱이에요. 진짜 일 분 전에 무덤 썼다가 훅 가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대가 박격으로, 아니, 광부로 박격 어그로를 되게 잘 끌어줬죠. 그래서 저쪽에 피해가 좀 생각보다 컸어요. 근데 여기서 좀 실수했던 게 무덤이 들어간 거였는데, 무덤이 들어가면서 삼총사가 그냥 빠져나왔어. <laughs> 잘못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좀 맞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laughs> 그러니까 다행히 삼총사가 어리버리해가지고 어떻게든 막았어. 아, 그리고 이거는 좀 실수했던 게 기사를 좀 위쪽에 뽑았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박-, 좀, 좀 코스트 낭비를 했죠. 그래서 삼총사 오면 좀 위험, 이거는 삼총사를 한 두 번 정도 막아야겠다 라는 판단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공격을 못 가겠구나 이 생각을 했죠. 그래서 독을 써주면서 이거 해주고, 아, 소동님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요, 요게 상대가 내가 좀 불안했던 게 지금 타워 에이치피가 왼쪽에 칠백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런데 이, 이게, 아, 이것 좀 아쉬웠던 게 베이비 드래곤 오른쪽으로 보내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광부 짤짜리로 맞으면 이거 좀 위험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때 수비를 굉장히 깔끔하게 해가지고 상대가 무리를 해준 것도 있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해가지고 좀 찬스가 왔어요.
그래도 삼총사 또 나올 것 같아가지고 좀 긴장을 하고 있었죠. <laughs> 그래서 박격으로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이 두 마리 쪽에 어그로가 다행히 끌려가지고, 근데 이거 한 대라도 맞으면 광고 짤짤이 때문에 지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기사를 뽑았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베이비 드래곤 뽑아가지고 여기서 무덤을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사실 여기서 그 토네이도를 쓴 이유는 이게 광고 이 짤짤이가 들어가면 이게 엄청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예, 보시다시피 피, 타워 피가 몇 개 안 돼요. 얼마 안 돼가지고 광고 짤짤이가 들어가면 진짜 아파요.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저렇게 했고요. 근데 이번에 뒤로, 이번에 그래서 어쨌든 아처로 빨리 제거를 해줘야겠다. 어쨌든 오른쪽은 상대 타워가 이제 독이랑 그 그냥 무독, 무독만 들어가도 해골이 한 대만 때리면 이제 끝나니까. 그래서 여기서 바로 무덤에 들어갔어요. 그냥 삼총사 나오지, <laughs> 나오든 말든 난 그냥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그래, 다행히 해골이 <laughs> 잘 때려져가지고 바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친구가 얼티밋이었는데, 자, 마지막 이십 승 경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친, 이분도, 이, 이 클랜도 제가 알기로 되게 잘하는 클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처음에 이 친구 만났을 때 되게 긴, 이름, 클랜을 보고 되게 긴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요새 그 지난 시즌 막판에 많이 쓰였던 광부 벌룬 덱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기 마지막으로 한번 더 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신기티님 일주일의 시간을 주시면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laughs> 근데 여기서 처음에 아마 상대가 광부를 꺼냈을 거예요. 안 꺼냈나? <laughs> 사실 광부를 보고 제가 또 삼총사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아니었어. 그쵸? 이게 그랜드 돌리다 보면 상대 클랜을 다 알게 돼 있어. 다행히 이거 진짜 다, 정말 다행이었던 게 선패에 아처가 있어가지고 박쥐를 막을 수가 있었어요. 자, 여기서 그래서 바로 무덤을 들어갔어요. 내가 코스트 이득을 봤다고 생각해가지고, 아, 상대가 박쥐를 뽑았기 때문에 그 무덤 막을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무덤을 쉽게 막을 게 없으니까 나는 그냥 무덤 들어가겠다 해서 들어갔는데 다행히 이 선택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피해를 엄청 많이 줬죠. 근데 여기서 사실 벌룬이 나와가지고 엄청 깜짝 놀랐어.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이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이게 그 뭐랄까 박격한테 어그로 잘 끌려가지고 박격한테 매미가 같이 끌렸으면 좀 박격이 빨리 제거돼가지고 이걸 이게 그 못 막았을지도 모르는데 다행히 그 매미는 쏙 빼고 그 박격 그 벌룬만 어그로 끌려가지고 다행히 잘 막았어요. 아, 네, 포니파파님, 네, 기블린 할만해요. 기블린한테는 좀 그 뭐죠? 사, 보통 제가 저는 프린세스를 박격으로 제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상대가 로켓을 쏴요. 근데 로켓을 쏘는데 그때 바로 무덤에 들어가면 상대가 못 막아요. 그래 로켓보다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 무덤이. 그래가지고 잘 막을, 잘 되더라고요.
손패만 말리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사실 좀 실수했던 게 기사 앞에 고블린을 뽑으려고 그랬는데 그 렉이 걸려가지고 <laughs> 이상하게 나갔어. <laughs> 그래서 이게 좀 손해를 봤다 싶었는데 다행히 손해본 건 아니었, 아니었네요. 지금 보니까. 그때 손해봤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요거는 일부러 광부를 보고 아처를 뽑았어요. 그리고 빨리 기사로 제거를 해주고, 이게 사실 이거 반격, 이거 바로 이렇게 맞고 무덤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저희 기사를 뽑고 아처를 뽑은 거예요. 아, 기사를 뽑고 베이비 드래곤 뽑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무덤에 들어갔죠. 왜냐 상, 상대가 지금 박쥐를 아껴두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여기 독이 들어갔죠. 상대가 무덤 막을 게 박쥐밖에 없었거든. 근데 여기서 좀 그 뭐지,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가 끌리지, 끌릴 줄 알았는데 안 끌렸더라고. 그래서 원래 타워 터트릴 수 있었는데 못 터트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만 침착하게 이 아처를 늦게 써야겠다 생각을 했던 이유가, 상대가 광부를 그 광부로 아처를 잘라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광부를 보고 아처를 뽑았어요, 방금은. 그래서 여기서는 일부러 무덤을 쓴 게 상대가 박쥐로 코스트를 뽑으라고, 한 번 더 벌룬, 벌룬은 왠지 순환해서 들어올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일부러 박쥐를 뽑으라고 했는데 상대가 역시 안 되겠다 싶었는지 벌룬을 순환해서 들어왔죠. 근데 앞에서 무리하게 막느라고 못 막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 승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드디어 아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이십오만 골드도 얻어서 제가 금수저가 됐고, 그리고 크라운컵 추천권도 얻게 됐습니다. <laughs> 자, 스케줄만 잘 맞으면 크라운컵 나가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이십 승을 하는데 너무 힘들게 한 거 보니까 <laughs> 사실 욕심은 안 가지고 그냥 참가하는데 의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자, 이십 승 달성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그 제가 쓴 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게 그랜드랑 그 막판에 난이도가 비슷해졌어요. 그래서 아, 그랜드나 클래식에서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플레이 한번 보시고 써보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덱으로, 그리고 다음 주에 생방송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다시 봬요.